나만의 투자 비법 모난투입니다. 오늘 코인 시장 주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원화베이스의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김치 프리미엄을 더해서 200일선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200일선이 상당히 중요한 지금 지지 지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볼린저 밴드가 위아래 모두 수렴을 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요게 요 정도 내려오고 요게 요 정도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한 1억 한 2,500 정도 선에서 1억 2,500에서 1억 2,700 정도 선에서 만약에 만난다면 볼린저 밴드의 수렴으로 인해서 윗방향인지 아랫방향인지를 결정하게 될 것 같습니다. 3월 28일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요 정도 선에서 길어지게 된다면 1억 2,500 선에서 판가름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 전에 만약에 기술적 지표가 아닌 그 외 트럼프라든가 시장 외적인 지표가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볼린저 밴드를 하단으로 이끌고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볼린저 밴드를 하단으로 끌고 내려간다라고 하면 요 매물대죠. 요 박스권에서 아마도 갇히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박스권은 현재 상단 9,500에서 하단 7,100까지 열려 있습니다. 약 7, 8,000, 9,000, 한 3,000 정도의 범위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범위수에서 가장 큰 매물대가 이 선이기 때문에 9,500선 정도 되죠. 이 9,500선 정도의 매물대에 걸렸을 때 강한 반등 또는 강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만약에 실망 매물이 터진다면 이 엄청난 매물대가 이 위에서 한 요 정도 선이죠. 한 1억 선 정도에서 모두 청산되면서 내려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3월 28일, 3월의 마지막 주에 코인의 방향성이 좀 위아래일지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실질적으로 거래량 이동평균선에서 봤을 때 이미 코인의 하락의 방향성은 무게를 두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코인 하락성에 대해서 크게 의심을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면 잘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어떤 근거적인 얘기가 나올 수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달러 베이스의 비트코인을 만약에 본다라고 하시면 사실 상당히 위험한 상황인 게 지금 현재 200일선의 지지를 받다가 요날이죠. 요날 3월 9일 날 상당한 음방으로 이 200일선을 깨고 내려와서 지금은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달러 베이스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200일선을 저항선으로 지금 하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 원화 베이스의 비트코인조차도 강한 상승세를 보이기는 쉽지 않은 영역에 들어와 있다라고 보입니다. 달러 베이스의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한 7만 5천 선, 7만 5천 선, 7만 3천 선 정도에서 5만 3천 선 정도, 한 2만 불 정도의 선이 어떻게 보면 박스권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한 6만 8천 선 정도가 상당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6만 8천 선 정도의 상당한 매물대를 깨기 전에 이 근접하게 된다. 7만 불 선에 근접하게 되면 상당 물량이 매도 물량으로 튀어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그 매도 물량이 여기를 뚫고 내려온다라고 하면 5만 3천 선까지도 열어놔야 되는 상당히 위험한 영역에 있다라고 보이고요. 200일선을 저항선이 아니라 지지선을 작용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은 이 볼린저 밴드가 모이면 한 3월 28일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선에서, 요 정도 선이겠죠. 요 정도 선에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를 좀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얘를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이 한 8만 6, 7천에서 8만 8천 정도 선까지 올라와 줘야 조금 더 빨리 볼린저 밴드의 수렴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술적 지표의 분석 이외에 만약에 외적인 어떤 내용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기대를 해봐야 되는 입장이 아닌가. 지금 현재 기술적 지표상으로 봤을 땐 코인은 하락입니다. 단기 거래를 하시는 분들 말고 장기 보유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현재는 방향성의 하락이라는 걸 명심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휴일 비트코인에 대해서 분석 한번 해봤고요. 예의주시하는 3월 말까지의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